자, 이번엔 누가 준비하셨나요?
네, 이번엔 제가 준비를 해봤고 K-팝을 이끌어가는 아이돌 중에 원탑이라고 볼 수 있는 에스파 중에 한 명을 제가 스카웃을 했습니다.
진짜로?
네.
말도 안 돼.
이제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어요.
능력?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유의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윈터 씨 나와주세요.
오, 윈터 씨. 윈터?
자, 또 요즘 활동 중이신데 또 스케줄을 빼고
그냥 얼굴이 안 보이니까 그냥 메론이 걸어다니는 것 같아.
메로나, 메로나.
메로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윈터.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앞으로 유니콘 엔터의 미래를 책임질 김서아라고 합니다.
미래를 책임질?
누가 책임지라고 그랬어요?
<laughs> 제가 뭔가 책임을 좀 지고 싶어서요.
진짜요?
한 분이 더 있네요.
한 분 더 있어요?
바로 제가 또 모셔보도록 할 건데 유니콘 엔터도 이제 트로트 가수 한 명쯤 데리고 있어야 된다.
그쵸.
남다른 특별한 능력까지 갖췄고요. 이 후보자는 MZ 트롯 신인.
이분도?
먼저 이번에 특별하게 목소리부터 들어볼 거예요.
목소리요?
네. 당신의 목소리를 <laughs> 들려주세요.
오, 나왔어요.
영탁님 노래인데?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라이브입니다.
진짜로요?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 좋다.
영탁이에요?
뭐야?
자, 좋습니다. 이제 들어와 주세요.
영탁 씨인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입보이의 복을 드리러 온 복덩이 오예빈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알던 네가 빠졌다 덩실더덩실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났을.
방금 전에 라이브셨죠?
네네, 라이브로 했습니다.
와, 영탁님인 줄 알았어.
엄청난데? 진짜 영탁인 줄 알았어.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또 모셔온 이유가 또 있죠. 두 분께서 특별한 능력이, 공통된 특별한 능력이 있으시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요?
네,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뭐지?
저희는 사실
커플인가요?
신을 모시고 있습니다.
에?
신을 모시고 있습니다.
에?
신이요, 신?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다고요?
신령님이요.
신령님.
신령님들.
무속인?
무당입니다.
맞아요.
아!
네.
아, 진짜로요?
<laughs> 네.
찐이야?
네. <laughs>
찐입니다.
아, 찐이에요? 신을 모시...
네.
아!
그래요. 자, 그러면은 무속인으로 활동할 때 사용하는 이름은 두 분 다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청아예요.
청아.
네.
저는 연꽃도령이라고 합니다.
아, 연꽃도령.
어.
아, 그러면 정식으로 김서아 씨도 신내림을 받으셨어요?
네.
음.
오혜빈 씨 신내림 받으셨어요?
예, 받았습니다.
아, 진짜.
오혜빈 씨는
아, 너무 어리신데?
오. 얼마 드셨어요?
저는 17년도에 모셔가지고요. 지금 햇수로는 8년 됐고 만
아유, 오래됐네.
그러면은
6년 됐어요.
이게 좀 일찍 데뷔한 거 아니에요?
학교를 1년 일찍 들어가서 친구들이 20살일 때 저는 그때 신령 모시게 됐어요.
아. 아. 그럼 김서아 씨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2019년도에 받아서 저도 햇수로 6년 차 이제 됐어요.
오히려 후배네요?
네.
아, 이것도 선후배가 있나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나이에 상관없이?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 나이에 전혀 상관없어요.
네.
그러면 뭐 너 몇 기냐 이런 것처럼 이런 단어가 있나요?
몇 기? 신 몇 기야?
야, 나 지리산 4기야.
<laughs>
그냥 몇 년 차 되셨나요?
아, 그런 식으로.
그냥 이 정도. 네.
아, 몇 년 차.
연차로.
이것도 전관예우가 있죠? 갓 받은 사람이 더 잘 맞추거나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점을 볼 때는 갓 신 내린 애동제자, 그러니까 신 받은 지 3년이 안 된 사람한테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게 잘 본다고 그래서 애동제자한테 보고 굿은 이제 노만신한테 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사실 누가 더 잘 본다 이런 거는 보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렇죠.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 이거 신내림을 거부했을 때 아픈가요? 몸이?
저는 엄청 아팠어요.
아, 진짜.
네.
거부하셨구나. 보통 여자분들이 거부하죠?
네, 저는 그래도 한 20년 정도는 뻐기고 뻐기다가
아,
그럼 몇 살 때부터 아팠던 거예요?
7살 때 신이 딱 처음 오게 돼서 네.
어머. 7살?
동자신이 오신 건가, 그럼?
할머님이 계속해서 이제 보였었는데 나중엔 그냥 너무 심각하게 아파지니까 정말 그냥 하루라도 좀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맨날 진통제를 먹고 살았었거든요.
맞아. 와.
그러면 신 받고 나서는 몸 아프던 게 싹?
없어지죠.
네, 저 받겠다고 약속한 날부터 바로 몸이 안 아파졌어요.
와, 말도 안 돼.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돼요.
네.
야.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그럼 우리 혜빈 씨는 몇 살 때 처음 아프기 시작했던 거예요?
저는 일단 몸이 크게 아프지는 않았고요. 이제 가족들이 이제 아팠어요.
아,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오. 네네네.
가족들? 가족들 어떻게?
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가족들이 아팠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귀신을 정말 많이 봤고, 네,
많이 봤다고요?
어떡해?
많이 보고 그냥 친구들한테 야, 너 이렇게 될 것 같아. 너 이렇게 돼.
응.
하면 그게 다 맞아 떨어졌었던. 네, 그때부터, 네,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습니다.
그렇죠? 오늘 하입보이스카웃 출연하신지 알죠? 두 분 모시는 신이.
네, 그럼요.
말씀드렸죠?
네.
그 여기에 대한 한마디 해주시지 않았을까요?
여기 온다 그러니까.
저는 전체적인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보다는 한 분 한 분 제가 여기 촬영 오기 전날에 다 기도를 드렸었거든요.
진짜요?
네, 그래서 한 분 한 분마다 이제 해주신 말씀이 있어서 네, 그거를
오.
듣고 싶어요.
토대로 제가 또 선물을 준비한 게 있어서 네.
진짜요? 선물을?
근데
그러면 지금 그거를 좀 받아볼까요, 한번?
지금이요?
네, 어떤 말을 해주시는지도 궁금하고.
개인적인 부분들도 조금 있을 것 같기는 해서 이따가 전달을 드리면서 한마디씩 드리겠습니다.
오, 와, 좀 진중한 건가?
뒤에 계신 분이
니디도가 있는데요.
놀래라.
장례식장을 웬만하면 되도록이면 가지 마세요.
부탁하지. 나 이런 말이 무서워.
이제 그 굿하시는 모습이 있다는데 볼 수 있을까요?
오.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다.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다.
저기 대화를 신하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귀에다 대고 알려주는 거예요? 아니면 정면에 와서 얼굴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 굿을 할 때는 몸에 직접적으로 빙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대화를 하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몸을 빌려주면 그냥 그대로 입으로 다 튀어나와요, 얘기가.
아, 응. 아, 전달을 해주는 거구나.
네.
저건 오해빈 씨의 굿하는 모습인데.
작도 아니에요, 저거?
저희는 진짜 칼 가는 대장간 가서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했을 때 쫙 찢겨나가게끔까지 갈거든요.
올라가요? 왜 올라가면 이거 왜? 그럼 피가 안 나요?
이제 그지 안 나지. 신이 들어오셔가지고 몸이 내 몸이 아니니까.